안녕하세요. 장은샘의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제가 이거를 팝마트에서 구매해봤습니다. 우와, 제가 직접 가서 구매해봤는데요. 하나는 블라인드 박스로 구매했고요. 하나는 그냥 라부 그냥 통째로 블라인드 박스 아닌 걸로 구매했습니다. 이게 다른 종류고요. 라부부인데 되게 너무 귀엽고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하시푸푸는 유행을 지나친 것 같지만 지, 유행이 안 지날 수도 있어요. 이게 유행이 아직 안 시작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적으로는 크라이베이비 다음으로 유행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봤습니다. 일단 먼저 라부부터 해볼까 해보겠습니다. 와, 제가 이걸 깎고요. 테이프를 이제 라부를 꺼내보겠습니다. 아, 이게 있네요. 잠시만요. 우와, 우와, 라부부다. 이거를 자를게요. 그리고 라부부 종류가 Let's Checkmate예요. 우와, 제가 이제 라부부에 제 손을 잡았어요. 너무 귀엽죠? 이건 정품이래요. 되게 정품이에요. 와, 진짜 라부부 제 손에 가져봅니다. 이게 액세서리가 뺄 수도 있어요. 근데 네, 한 빼고 싶다면 몬스터 이렇게 있고요. 이게 큐알코드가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음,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요. 진짜 생각보다 진짜 실제로 너무 귀여워요. 이제 하시푸푸를 까보겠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하시푸푸. 저는 시크릿이 원하고 체리랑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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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다 갖고 싶어요. 근데 그린 빼고요. <clears throat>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한번 저는 시크릿이랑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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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싶어요. 까보겠습니다. 와, 하시푸푸 이렇게 있고요. 우와, 되게 깜찍해요. 아, 되게 커요. 너무 귀엽고. 우와. 한번 까보겠습니다. 쌀, 쌀.
여러분부터 주세요. 뭐 나왔어요? <gasps> 너무 귀여워. 제가 갖고 싶었던 건데. <gasps> 이게 체리 flavor래요. <gasps> 잠시만요. 헐, 이거 너무 귀여워요. <gasps> 헐, 진짜. 이거 봐봐요. 이렇게 있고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진짜. 와, 대박. 저는 이게 너무 귀여워서 버리진 않을 것 같아요. 와. 오늘은 라부부 언박싱이랑 체크메이트 종류 이거 하시푸푸로 되게 너무 귀여워요, 진짜. 여기 체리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포토카드도 이렇게 뭔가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저 진짜 너무 행복한 날일 것 같아요. 너무 귀엽고 여러분도 꼭 하시푸푸랑 라부부 한번 사보세요. 진짜 지금 가격 올리기 전에 꼭 사보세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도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요. 안녕.